하나, 둘, 셋.
자, 까볼게요. 드디어. 야야야야야. 어떡해, 너무 예뻐. 배경사진 찬이. 큐, 유.
오, 좋았어.
짜잔.
아.
와, 재현이 예쁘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뉴 한번 보여줘요. 뉴 진짜 레전드죠?
레전드.
창민이. 뉴.
아니, 진짜 이쁨.
와, 진짜로.
쓰담쓰담. 뽀뽀 한 번만 해야겠다.
오케이. <laughs> 이게 노에어인가?
슬리브. 아, 재현이 넣지 말자. 그냥 이거 통째로 풀고. 네.
노에어, 몬스터, 아니, 그리고 킹덤컴.
가슴 포카.
아이고.
<laughs> 다시 넣어주세요.
<laughs> 다음에 영훈이?
다음 영훈이 가자.
영훈이 가자.
드르드.
와,
영훈이 잘 찍었어.
아, 나 진짜
진짜.
영훈이 잘 찍었어.
아니 왜 이렇게 짜증나게 진짜.
진짜 잘 찍었어. 화자 없었지, 재현이.
어떡해. 어머, 어떡해.
듣지도 않네.
아, 진짜 예뻐.
진짜 잘 찍었다.
아, 진짜 미친놈, 미친놈.
진짜 잘 찍었다.
진짜 짜증난다.
진짜 잘 찍었다. 어머머.
진짜 잘 찍었다.
아, 이거 너가 넘은 거지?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너무 잘 찍었다, 영훈아.
어떡해. 아, 진짜 애기야 그냥.
이거 10만원 포카네.
어떡해. 이게 포스터.
아니, 포스터 포카.
응.
아, 이게 진짜 그냥 노에어가 오반데? 뭐야?
아니, 다 잘 찍었어, 영훈이.
이거 가볼까요?
맨 첫 번째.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잘 찍었어.
진짜 오반다. 이게 진짜 오반데?
뉴 가볼까요?
내 거야, 내 거. 아, 얘는 뭐 안 봐도 예쁘지.
뉴는 뭐 항상 잘해서요.
그러니까.
아, 그 실물 봐야 돼.
<laughs>
그 레전드. 나 그게 너무 좋아. 검정색 옷 입고 다니는.
하자 없죠? 아! 이것도 잘 찍었어. 다 잘 찍었어요.
<laughs> 지만 보고 있는.
아, 미안. 미안. 다 잘 찍었어. 비비추 화자 없죠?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아, 진짜 이거야.
포토 갈겨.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 난 진짜 이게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
잘 찍었어. 금발찬이 너무 좋아.
아, 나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나도 이것도 진짜 예뻐.
죽고 싶어.
이거 두 개가 진짜 예쁜데.
죽어.
아, 나 지금 너무 손 아, 이게 그 하다의 문제 하다인가요?
<laughs> 그 문제.
아, 진짜 에바야.
<laughs>
얼굴은 에바야.
진짜. 아, 그래서 빛 없으면 티 안 난다.
근데 네가 근데 품을 거면 괜찮은데 나중에 팔 거면
나중에 팔면 어떡해. 안 팔게.
예쁘다.
이씨.
안 팔아?
이씨, 마음 아파.
8장 있어.
귀여워.
아기
진짜 이게
아니야, 됐어.
멍게.
나누자고?
멍게 같아.
이게 이거지.
아니?
아, 나 이게 원픽이야.
진짜로. 아, 이거, 나 이거 프리뷰 보고 산 거잖아.
창민이 너무 예뻐. 창민이 검정머리가 다 예쁘게 나와.
아, 어떡해.
개인적으로 빨간 머리 별로 안
손에 뭐야? 다음 애기 나온다.
좋아.
아씨.
사람들 보고 있어.
귀여워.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지?
아.
어.
진짜 이건데?
창민이도 너무 잘 나왔어.
아.
진짜 잘 나왔어.
근데 뭔지 기억이 안 나네? 뭐 파칭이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있어.
아니, 괜찮아.
어우, 깜짝아. 어머머, 에어팟 의외로 많이네. 누구야? 뭐야?
My baby.
양도 받은 거야?
가운 파칭.
와, 예쁘다. 나만 있으면 돼, 이제 가운.
봐봐. 와, 탐나가도 되네.
진짜 예쁘다. 야, 가운 나 나오길 빌어줘. 그럼 우리 넷 다 가운 파칭 있어.
아, 근데 나 영재 하고 싶어.
너 딴 데 있어? 딴 게 없어?
영재 그 뱅 파칭 하나 있어.
야,
가운 파칭 꺼내봐.
어?
가운.
어떡해, 너무 예쁘다.
나 지금 화나게 하는 거야?
너무 예쁘다.
아, 제발 찬이야. 제발.
너는 가운이랑 안 맞나 봐. 마미트 뉴드 없잖아.
야.
제일 너무 자랑자랑.
그지 같아.
아, 근데 얘는 못 이겨.
창민 레전드야.
맞아, 그 앨범 깠을 때 나오던 그
맞아.
히어도 있지. 우리도 너 표정 잊지 못해.
피좀 줘. 피좀 줘, 피 좀 줘.
<laughs> 나도 줘.
성민아, 친구가 나올까?
뭐야, 나만 아니, 나도 문자 보내주면 안 돼?
제발. 이거 봐도 돼.
봐도 돼. 너 그거 있어?
라히, 라히.
파자마 포카? 아, 없지.
디마뮤, 디마뮤.
나 사고 싶어. 10만 원 정도 하던데? 두 장.
아니, 5만 원이야. 4만 원이었잖아.
한 장에? 아, 한 장에.
4만 원이었잖아.
4만 원이긴 한데 뭔가 답장 안 할 것 같아.
저 5만 원으로 몰래 구매한다.
답장 안 할 것 같아. <laughs> 뭐야?
전신샷도 왜 그래?
뭐라고?
전신샷. 김영훈이 찍은 전신샷.
야. 그거는 김영훈이 못 찍은 거 아니야? 야, 왜 그래? 진짜 너무하다. 이게 아래서 찍는다고 길게 나오는 건 아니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 <laughs> 야, 이렇게 카메라만 아래로 하면은 다 길게 나오는 줄 알아.
너무해. 잠시만. 뉴?
짠이. 얘 못 뜯으면 진짜 죽어.
네? 저요? 제가 죽어요? 접었어 한번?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나도. 너가 접어.
어떡해? 접었어?
아니, 너가 접어.
접었어?
아니, 너가 접으라고.
어떻게 접어?
이렇게 이렇게 접어.
오 예.
그래. 야, 코비. 이제 오빠 뜯을 시간 왔다.
예쁘다. 아.
오빠, 오빠. 일로 와, 일로 와.
오빠래. 오빠 소리 진짜 싫은데.
오빠가 오빠 애교 못해.
오빠가 이재현이 오빠 오빠 거리는 거 진짜 개좋아.
개좋아? 야, 사람에 따라 다른 거야.
난 진짜 오빠 소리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어, 뭔가 이상한데? 왜? 오빠 얼굴 이상해?
야, 살려줘 하는 것 같은데.
오빠 나와? 어, 불안해.
아니 아니 아니.
겁쟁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야, 불안하다. 그치?
왜 이렇게 불안해?
너 왜 이렇게 불안하게 뜯어?
그니까.
어떻게 뜯어?
불듯?
어, 왜 이렇게 안정적으로 뜯어?
이건 뭐야? 숫자는?
아, 잘 뜯는다.
이 숫자는 무슨 의미지?
감사합니다.
과감하게 뜯어볼게. 이건 뭐야? 세뇨리타?
스톤본?
아, 몬스터네, 몬스터.
스톤본이 뭐야? 몬스타?
아, 몬스터. 미안, 미안.
몬스타였어?
아니, 아니.
뭐, 주량이 두 번째.
와, 2020년부터 2021년까지 한 거네.
진짜 힘들었겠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붙여놓으면 자꾸 쳐다봐.
진짜 수고 많았다.
어, 그거 같아. 선녀님이랑 나무꾼.
어, 참.
아, 나무꾼이 아니라 사냥꾼.
왕자님 같은데? 어떡해.
공주님. 너무 좋아.
사회적 체면 이렇네.
나 사랑하는 듯. 아, 오늘 마스크에 모자가 써서 나쁘지 않아.
지금 남의 동네라고.
지금 하지 마. 잘 때. 잘 나왔다 근데.
그치? 왜 안 사지?
사가실래요? 민지 씨? 어? 어제 산다고 카톡 하셨던데. 진짜 개짱나.
성년이 양도 받고 싶습니다.
네?
이래. 아니
아, 근데 진짜 어이없었어. 진짜 짜증났어.
나 말투 이상하다고 뭔가 욕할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근데 편견이 없어.
왜 나도 근데 그렇게 엄청 친절해. 나도 막 용용 막 이러면서 보내가지고.
한 대 때릴 뻔했잖아.
난 어제 보니까 머리가 갈색이야.
아니야, 그거 조명 때문에 그렇대.
아, 뭐야.
어제 빵프들 엄청 흑발 강경 흑발단이 염색한 거냐 그러다가 조명 탓이던데?
헤어밴드 쓴 거 너무 잘 어울려. 먹을 거야.
어제 그 뭐지? 올라온 사진 위더분은 또 흑발이었잖아.
응.
누샷 각이지 않니?
아, 근데 진짜 맞나?
너무 누샷 같던데?
누사.
나도 누샷 찍어주면 안 돼? 누샷?
발음 다시 해.
나도 누샷 좀 찍어줘.
누사.
아, 난 이 콧대가 너무 부러워.
아, 자기 코 만지고 이거 만져. 미친 거 아니야?
영재 운동할 것 같이 뭔가 하이킹 같이 돼. 어머머머.
와, 이거 진짜 예쁘네.
이거 진짜 예쁘네. 너무 예뻐. 어, 이거 두 개 같은 거 아니지? 이거 어디 갔어?
어, 이거 부럽다.
아, 진짜 볼 때마다 짜증나.
원래 학년이 바꿔주지.
하이킹 보다가 학년이 잘생겼다고.
뭐라는 거야? 잘 보엽니다.
내가 아니 얘가 캡처해서 보낸 거야. 그래서 내가 내 카톡이 보여? 재밌냐?
재밌었어. 사자 있어요? 아, 너무 웃겨.
몰라. 없을걸요 아마? 아, 나 이거 어떻게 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끼면은 너무 꽉 껴가지고.
아, 근데 이거 하고 싶어. 근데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이 돌돌이.
돌돌이? 군번줄? 군번줄?
아, 군번줄 맞다. 동대문 가서 사야겠다.
응, 그래야겠다.
<laughs> 우리 거기도 가자.
김치 칼국수? 김치 수제비?
아니, 그 옆에 예쁜 데 있잖아.
동대문
걸어 올라가는 거.
그게 뭐야? 아, 그 군 같은 거 있는 거?
어.
산성 같이 생긴 거.
어, 맞아.
산성? 너예요?
남한산성. 이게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어, 얘 이거 뭐야?
왜 이래?
부러졌어? 응?
뺐어, 빠졌어.
깜짝아.
어, 호들갑 떨지 마라. 아니, 이거를 끼면은 안 빠져.
개어이없네.
너무 발랑발랑해.
줘봐. 맞아, 근데 나도 이거 지금 다 꼈어 거의.
그니까.
아, 근데 collectbook에는 이런 키링 잘 안 될걸?
안 돼.
군번줄만 잘 될걸?
근데 이걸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어. 분리하고 싶거든, 이거?
뭐? 아, 이거?
이거 그거 펜치로 늘리면 돼.
그거 내가 해줄게. 그거 재료 너랑 나랑 같이 사가지고 우리 집 있어.
우리 집에도 있는데?
아, 그러네? 너가 해.
근데 뭔지 몰라. 내가 그날 가지고 올게.
펜치로 늘려.
어디를?
너 오링 반지 없지? 여기.
있어.
아, 있어. 이거 비틀어서 빼내.
아닌가? 아닌가? 너한테 줬나?
아니, 오링 반지 있으면 편해.
아, 진짜 웃겨. 아.
되게 쉬워.
맞아. 큰 통은 안 되겠지?
어, 나가.
그럼 일단은 너는 들어가.
아, 나도 여기 구멍 뚫고 키링 달고 싶다.
뚫어.
뚫어도 될까? 어떻게 뚫어?
빵꾸. 스테이플러.
그거 있잖아. 우리 집에 있어.
호치몽고 뭐라 해. 야, 다음 집이다.
뭐라 해야 돼? 동그라미 이렇게 뚫는 거 있잖아. 나도 있어.
이것도
다 있네. 오케이. 아, 어지럽다 잘할게.
있네. 이거 우리 다 있네.
아, 개웃겨. Winter is coming.
굿즈 파는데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아.
왜?
막 직거래하면 사주겠다 그러고.
뭘 사줘?
막 굿즈 직거래하면 사준다고.
아.
그리고 뭘 엄청 막 구걸 뭐 포카 무료 나눔 하시는 분 없나요?
야, 우리 방에서 그러면 바로 퇴치해나갈 거야.
<laughs> 그러니까 누가 거기다가 대고 구걸하시면 안 돼요?
백채원 입금됐다.
We do it really now.